벤치프레스를 할 때 한쪽으로 바벨이 기우시는 분들, 틀어진 뼈를 교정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벨이 휘어지는 이유 궁금하시다면 지금 영상 바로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윤창 코치입니다. 벤치프레스를 하면서 지인분들이 영상을 찍어주거나 실제로 내 모습을 영상을 찍었을 때 바벨이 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진단을 해보면 좌우 어깨 가동성의 차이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양쪽 어깨의 신전 내회전의 차이가 있을 경우에 바벨을 내렸을 때 한쪽으로 기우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좌우 어깨 가동성을 회복시켜서 균형 있는 벤치프레스를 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신전 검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어깨 신전 범위는 육십 도 정도입니다. 두 번째는 신전 내회전 검사인데요. 반대쪽 견갑골 하각이 손끝으로 닿을 수 있어야 되고요. 양쪽이 똑같은지 정상 범위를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양쪽의 가동 범위를 체크한 후에 가동성이 떨어지는 쪽을 반드시 체크를 해주세요. 첫 번째 운동은 흉추 가동성 동작을 먼저 시작해 볼 건데요. 어깨를 움직이기 전에 흉추 가동성을 먼저 회복을 시키고 그 후에 어깨 가동성 순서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을 벽이라고 생각하시고 최대한 많이 붙어주세요. 어, 다리는 half kneeling 자세로 구십 도, 구십 도를 맞춰주시고요. 자, 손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최대한 배꼽이 정면을 본 상태로 흉추를 천천히 돌려볼 거예요. 자, 이때 벽을 스치듯이 천천히 돌려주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때 너무 같이 무릎이랑 배꼽이 돌아가시면 안 되고요. 배꼽과 무릎이 정면을 향한 상태로 천천히 벽을 스치듯이 흉추를 돌려주세요. 좌우 흉추를 열 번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벽에 붙으면 붙을수록 흉추 가동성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벽에 붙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벽과 조금 떨어져서 거리를 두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어깨 신전 운동이에요. 어, 이렇게 그립을 잡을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고요. 뒤로 천천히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 어깨가 많이 위로 올라가지 않고 뒤로 도구를 뻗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십 개씩 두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개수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개수를 조금 줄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도구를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뒤로 뻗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뒤로 뻗을 때는 호흡을 후 뱉고 돌아올 때는 호흡을 마시고 다시 뒤로 뻗을 때는 호흡을 후 뱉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깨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회복을 시켜볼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작은 공이 있으시다면 공을 살짝 쥐고 진행하시면 회전근개가 활성화가 돼서 조금 더 많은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네발기기 자세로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공을 살짝 쥔 상태로 뒤통수에 위치시켜 주세요. 자, 첫 번째는 굴곡 동작인데요. 앞으로 손을 쭉 뻗어주시고, 자, 그 다음은 외전입니다. 옆으로 천천히 돌려주시고요. 자, 구십 도까지 왔으면 그 다음은 신전이에요. 뒤로 최대한 쭉 뻗어주시고 이때 팔꿈치를 최대한 펴서 삼두근의 힘이 들어가게끔 동작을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최대한 많이 손을 위로 올려서 어깨 내회전을 만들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다시 천천히 뒤로 쭉 팔꿈치를 펴면서 뻗으면서 신전 동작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천천히 옆으로 벌리면서 외전, 그 다음 앞으로 다시 뻗으면서 굴곡, 그 다음 뒤통수로 다시 넘어오실게요. 어깨 굴곡, 외전, 신전, 내회전 동작을 다섯 번씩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다 하시고 나서 변화가 있는지 벤치프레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깨 좌우 가동성을 회복시켜서 균형 있는 벤치프레스를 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한쪽으로 무게가 기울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수정을 하고 트레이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안전하고 건강한 운동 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